2026년 가상자산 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바뀝니다. 과연 무엇이 달라지는 걸까요? 지금 뜨는 뜨거운 뉴스, 핫뉴스. 삼성증권이 최근 충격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내년 가상자산 시장의 주인공은 비트코인이 아니라 이더리움이라는 겁니다. 단순 투자 자산으로만 여겨졌던 비트코인과 달리 이더리움은 이제 실제 금융 인프라의 핵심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재 탈중앙화 금융 예치금의 상당 비중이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집중되어 있고요. 전체 스테이블코인 유통량의 절반 이상인 약 53%가 이더리움 기반입니다. 2025년 기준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스테이블코인 시가총액은 무려 1364억 달러로 전체의 절반을 차지했습니다. 특히 글로벌 결제 시장의 핵심인 테더와 USDC가 모두 이더리움을 주요 플랫폼으로 사용하고 있죠. 아비트럼과 옵티미즘 같은 레이어2 네트워크도 모두 이더리움 기반입니다. 잠시 후에는 이것이 한국 경제에 미칠 영향을 공개합니다. 그렇다면 한국 경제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첫째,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들의 수익 구조가 변화합니다. 업비트와 빗썸 같은 주요 거래소들이 이더리움 기반 디파이와 스테이블코인 서비스 강화에 나서면서 새로운 수익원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둘째, 블록체인 개발 인력 수요가 급증합니다. 이더리움 생태계가 확대되면서 smart contract 개발자와 디파이 전문가에 대한 수요가 크게 늘어날 전망입니다. 국내 IT 인력 시장에 새로운 기회가 열립니다. 셋째, 한국의 스테이블코인 시장 진입 기회입니다. 원화 기반 스테이블코인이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발행될 경우 국경 간 결제와 송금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반면 비트코인은 조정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트코인 채굴량의 95%가 이미 소진됐고 4년마다 찾아오는 반감기 효과도 약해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현물 ETF 승인 이후 기관 투자자들이 대거 유입되면서 변동성이 줄어들었습니다. 정리하면 2026년 이더리움이 비트코인 대비 독자적인 수익 구조를 만들며 시장을 주도할 것입니다. 디파이와 스테이블코인 거래 확산, 그리고 레이어2 확장이 가속화되면서 이더리움의 시장 지배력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공유해주세요.